초연야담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조선 중기 한양에서 멀지 않은 어느 작은 고을에 박씨라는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박씨는 스물일곱의 나이에 남편을 여의고 홀로 여덟 살 난 아들을 키우며 삭바느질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지요. 날이 새기도 전에 일어나 바느질감을 들고 밤이 깊도록 촛불을 켜고 바늘을 놀려도 벌이는 한 달의 쌀 한 말 값에도 못 미쳤습니다. 그 해는 유난히도 흉년이 들어 곡식값이 치솟았습니다. 박씨의 쌀독은 바닥을 드러냈고 밀린 집세 때문에 매일같이 집주인이 찾아와 쫓아낼 듯 소리를 질렀지요.
이번 달 안에 돈을 못 가져오면 당장 짐 싸서 나가시오.
집주인의 매서운 호통에 박씨는 무릎을 꿇고 사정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린 아들을 품에 안고 거리로 나앉을 위기에 처한 박씨는 밤마다 눈물로 베개를 적셨지요. 그러나 박씨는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도 이웃에게 마음씨 고운 사람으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박씨가 사는 마을 외딴 곳에는 십 년도 넘게 비어있는 거대한 기와집이 한 채 있었습니다. 한때는 부유한 양반댁이었다는 그곳은 이제 담장이 무너지고 잡초가 사람 키만큼 자라난 폐가가 되어 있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그 집 근처에는 발을 들여놓지도 않았습니다.
그 집에는 귀신이 산다네. 밤마다 통곡 소리가 들린다더군.
맞아. 십 년 전에 그 집에 들어갔던 김서방은 사흘 만에 미쳤고 나온 뒤 입에 거품을 물고 죽었다지.
마을 어기 주막에서는 늘 그 흉가에 관한 무서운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들어간 사람은 누구든 사흘을 넘기지 못하고 죽거나 미쳐서 나온다는 전설 때문에 아무도 감히 접근하지 않았지요. 그 집은 귀신의 집, 죽음의 집으로 불리며 마을 사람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쫓겨날 날이 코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밤, 박씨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꿈속에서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나타나 박씨를 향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두려워 말고 마을 외곽의 그 집으로 들어가거라. 그곳이 그대와 아이가 살 곳이니라.
꿈에서 깬 박씨는 노인의 말이 귓가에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마을 외곽의 그 집이라면 분명 귀신 나온다는 흉가를 말하는 것이 틀림없었지요. 박씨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거리로 내몰릴 바에야 귀신이 나오든 말든 지붕이 있는 곳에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고 말입니다.
다음 날 박 씨는 남은 전 재산인 엽전 스무 냥을 들고 그 폐가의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멀리 사는 전 주인의 친척은 박 씨를 보자 어이없다는 듯 웃었지요.
귀신 나오는 집을 산다고. 좋소. 그까짓 흉가 그냥 가져가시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말렸지만 박 씨는 엽전 스무 냥을 내밀며 문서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렇게 박 씨는 마을에서 가장 무모한 거래를 덜컥 해버렸지요. 소문은 삽시간에 마을에 퍼졌습니다. 과부 박 씨가 미쳤네. 귀신 들린 집을 돈 주고 샀다더군. 불쌍한 것, 저 어린 자식은 어쩌려고 저러나. 마을 사람들은 박 씨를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짐을 꾸려 아들의 손을 잡고 그 흉가로 들어갔지요. 해가 저무니 을씨년스러운 바람이 무너진 담장 사이로 휘몰아쳤습니다. 창호지는 찢어진 채 펄럭였고 마루 아래에서는 쥐들이 쫓고 쫓기는 소리가 요란했지요. 어머니, 무서워요. 아들이 박 씨의 치마폭을 꼭 움켜쥐며 떨었습니다. 박 씨는 아들을 품에 안고 다독였지만 박 씨 자신도 온몸이 바늘방석에 앉은 듯 불편했지요. 밤이 깊어질수록 집 안 구석구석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창호지 너머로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박씨 모자는 그렇게 잠 한숨 제대로 자지 못하고 첫날 밤을 보냈지요. 사흘째 되는 밤이었습니다. 자정이 지나자 마루 밑에서 누군가 억울하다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억울하다. 나는 억울하게 죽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가 싶었지만 점점 더 뚜렷하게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지요. 박 씨는 공포에 질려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었습니다. 그러나 도망칠 곳도 없었습니다. 이미 전 재산을 털어 이 집을 샀으니 물러설 곳이 없었지요. 박 씨는 죽기를 각오하고 천천히 방문을 열었습니다. 누구십니까? 무슨 억울한 사연이 있으시면 말씀해 보십시오. 박 씨의 떨리는 목소리가 어둠 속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순간 마루 밑에서 푸른 빛이 새어나오며 형체가 어렴풋이 드러나기 시작했지요. 박 씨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등에 칼이 꽂힌 채 피를 흘리는 처참한 형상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기절하거나 비명을 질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박 씨는 오히려 그 모습을 보자 마음이 아파왔지요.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으면 저리 한스러운 모습으로 떠돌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배고프고 외로우셨습니까? 박 씨는 부엌으로 들어가 남은 쌀을 모두 씻어 밥을 지었습니다. 비록 반찬은 변변찮은 된장국과 무김치뿐이었지만 정성을 다해 상을 차렸지요. 변변찮은 음식이지만 드시고 한을 푸시기 바랍니다. 저도 남편을 잃고 억울하게 사는 몸이라 마음이 아픕니다. 박 씨는 상을 마루에 올려놓고 공손히 절을 올렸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푸른 빛이 점점 희미해지더니 밥상 위의 음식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귀신은 박 씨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한 듯 통곡 소리를 멈추고 조용해졌습니다. 그날 이후 매일 밤 박 씨가 밥상을 차려놓으면 그 귀신은 나타났습니다. 닷새째 되던 밤 마침내 귀신은 흉측한 모습을 거두고 생전의 모습으로 나타났지요. 백발의 노인이었습니다. 꿈속에서 박 씨를 인도했던 바로 그 노인이었습니다. 소인은 이 집의 전 주인이었던 진주 강씨 가문의 강희준이라고 하오. 노인의 목소리는 구슬펐습니다. 그는 십 년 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임을 당했다고 했지요. 소인은 벼슬은 없었으나 의로운 일을 하려 애쓴 선비였소. 그런데 마을의 악덕 지주 최부자가 탐욕에 눈이 멀어 소인이 역모를 꾸민다는 거짓 고변을 올렸소이다. 강씨 노인은 밤중에 관군에게 끌려가 혹독한 고문을 받다가 죽었고 그의 시신은 이 집터 뒤뜰에 몰래 묻혔다고 했습니다. 가문은 멸문지화를 당하고 집은 흉가가 되어버렸지요. 십 년 동안 한을 품고 이곳을 떠나지 못했는데 부인의 따뜻한 마음씨에 비로소 위안을 얻었소이다. 노인 귀신의 눈에서 붉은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박 씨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지요. 그날 이후 박 씨는 매일 밤 강씨 노인을 위해 정성스럽게 제사상을 차려주었습니다. 낮에는 삭바느질을 하고 밤이 되면 노인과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노인은 생전의 일들을 들려주었고 박 씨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 씨가 진작에 죽었을 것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사흘을 못 넘긴다던 흉가에서 벌써 보름이 지났기 때문이었지요.
어느 날 마을 안악들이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박씨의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저 과부가 정말 살아있기는 한 건가? 가보세나. 시체라도 썩어 있으면 큰일 아닌가. 그런데 대문을 두드리자 박씨가 생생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얼굴에 혈색이 돌고 윤기가 흐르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머, 박씨 부인이 멀쩡하네. 귀신이 잡아먹지도 않고 오히려 살이 올랐어. 안악들은 신기하다는 듯 쑥덕거렸지요. 박씨는 그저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귀신도 사람처럼 외롭고 배고픈가 봅니다. 따뜻하게 대하니 해코지는커녕 도리어 편안해졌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강씨 노인의 한이 많이 풀렸습니다. 어느 날 밤 노인은 박씨를 마루로 불러냈습니다. 부인의 은혜에 보답하고 싶소. 이 집 안 어딘가에 소인이 생전에 모아둔 재산이 숨겨져 있소이다. 노인은 대청마루에 썩은 대들보를 가리켰습니다. 그 위 서까래 사이에 비밀 공간이 있다고 했지요. 그곳에는 금괴와 중요한 문서들이 들어있소. 부인이 가져 잘 쓰시오. 다만 한 가지 부탁이 있소이다. 노인은 그 문서들 중에 자신이 억울하게 죽은 진실을 밝힐 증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그 문서를 세상에 알려달라는 것이었지요. 꼭 그리하겠습니다. 박 씨는 노인에게 약속했습니다. 다음 날 박 씨는 아들을 시켜 사다리를 구해 대들보에 올라갔습니다. 대들보 위 비밀 공간에는 정말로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먼지를 뒤집어 쓴 나무 상자를 꺼내 열어보니 눈부신 황금빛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금괴가 스무 덩이나 들어있었고 그 아래에는 여러 문서가 보관되어 있었지요. 박 씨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것은 몇 대를 먹고 살아도 남을 엄청난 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영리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재산을 함부로 쓰다가는 도적의 표적이 되거나 관가의 의심을 살 것이라는 걸 알았지요. 천천히 조금씩 써야 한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말이다. 박 씨는 금괴를 다시 상자에 넣어 방 안 깊숙한 곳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금괴 한 덩이만 몰래 전당포에 맡기고 돈을 조금씩 찾아 썼지요. 박 씨는 집에 무너진 담장을 고치고 잡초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지붕에 기와를 갈고 문을 새로 달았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집을 수리해 나갔지요. 사람들은 박씨가 삭바느질로 번 돈으로 조금씩 집을 고친다고 생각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흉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담장은 높고 튼튼해졌고 기와 지붕은 번듯하게 빛났으며 마당에는 꽃나무가 심어져 있었지요. 한때 귀신의 소굴이라 불리던 곳이 이제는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저택이 되어 있었습니다. 박 씨는 이제 삭바느질을 그만두고 집안일에만 전념했습니다. 그리고 쌀을 사들여 마을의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지요. 박씨 부인이 쌀을 한 가마니씩 나눠준다더군. 어디서 그런 돈이 생긴 거야? 혹시 귀신이 도깨비 방망이라도 준 게 아닐까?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어떤 이는 박씨가 땅속에서 보물단지를 발견했을 것이라고 했고, 어떤 이는 귀신이 복을 내려준 것이라고 했지요. 박씨는 그저 웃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더욱 힘썼을 뿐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태도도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불쌍한 과부라며 손가락질하던 이들이 이제는 박씨 마님이라 부르며 존경의 눈빛을 보냈지요. 박씨의 소문은 마을을 넘어 널리 퍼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을의 악덕 지주 최 부자는 배가 아파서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 최 부자가 십 년 전 강씨 노인을 역모죄로 모함해 죽게 만든 장본인이었지요. 아니, 그 흉가에서 어떻게 저런 일이. 필시 땅속에 뭔가 묻혀있는 게 틀림없어. 최 부자는 탐욕에 눈이 멀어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최 부자는 건달 서너 명을 데리고 박 씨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과부 박 씨, 나와보시오. 최 부자는 대문을 발로 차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박 씨가 나오자 최 부자는 품에서 낡은 종이 한 장을 꺼내 들었지요. 이 집은 원래 우리 최 씨 가문 소유였소. 십 년 전 강씨 역적놈이 불법으로 차지했던 것이고 당신이 산 것도 무효요. 최 부자는 억지를 부렸습니다. 사실 그 문서는 최 부자가 위조한 가짜였지만 박 씨는 그런 사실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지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시오. 안 그러면 관아에 고발하겠소. 최 부자의 협박에 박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최 부자는 약속대로 박씨를 관아에 고발했습니다. 그는 미리 사또에게 은자 백냥을 뇌물로 바쳐두었기에 재판은 처음부터 기울어진 재판이었지요. 사또는 최 부자의 편을 들었습니다. 과부 박씨, 내가 도둑질로 돈을 모았다는 고변이 들어왔다. 어찌 변명하겠느냐? 소녀는 결백하옵니다. 합법적으로 집을 샀고 삭바느질로 번 돈을 모아 조금씩 고쳤을 뿐이옵니다. 박씨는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사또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증거를 대시오. 내가 그토록 큰 돈을 어디서 구했는지 밝히지 못하면 도적으로 다스리겠다. 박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금괴를 발견한 사실을 말하자니 오히려 더 큰 화를 부를 것 같았고 말하지 않자니 누명을 벗을 길이 없었지요. 결국 박씨는 관아의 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최 부자는 박씨의 집을 차지하기 위해 건달들을 보내 집을 지키게 했지요. 어린 아들만 홀로 남겨진 채 박씨는 차디찬 옥바닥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옥중에서 박씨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모으고 간절히 기도했지요. 하늘이시여, 소녀의 억울함을 아시옵니까? 소녀는 단 한 번도 남의 것을 탐한 적이 없사옵니다. 강씨 노인의 한을 풀어드리고 가난한 이웃을 도우려 했을 뿐이옵니다. 박씨의 간절한 기도가 밤하늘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감옥 창살 사이로 차가운 바람이 휘몰아쳤습니다. 촛불이 꺼지고 어둠이 내렸지요. 어둠 속에서 푸른 빛이 어른거렸습니다. 강씨 노인의 혼령이었습니다.
부인, 두려워 마시오. 내가 도울이다.
노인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감옥을 빠져나가 바람을 타고 마을로 향했지요. 이제 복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십 년 동안 억눌렸던 원혼의 분노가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최 부자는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흉가의 강씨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노인은 하늘을 찌를 듯한 분노의 표정으로 천둥 같은 호통을 쳤지요.
이 악독한 놈, 십 년 전 내가 나를 모함하여 죽였고 이제 또 은인을 해치려 하는구나. 내 죄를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내가 안다.
꿈속에서 최 부자는 무서워 벌벌 떨었습니다. 노인의 손에서 붉은 불꽃이 뿜어져 나와 최 부자의 몸을 휘감았지요. 어, 살려주시오. 최 부자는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깼습니다. 온몸이 식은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지요. 그런데 방문을 열자 더 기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루 한가운데에 붉은 글씨로 쓰인 혈서가 붙어 있었던 것입니다. 탐욕을 버리지 않으면 내 목숨을 거두리라. 최 부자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습니다. 같은 시각 사또의 관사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또 역시 악몽을 꾸고 깨어나 혈서를 발견했지요. 두 사람은 공포에 떨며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바로 그 무렵 한양에서 암행어사 한 분이 이 고을로 내려왔습니다. 암행어사는 한양을 떠나기 전부터 이 고을의 사또가 부패했다는 소문을 듣고 있었지요. 마을에 들어선 어사는 주막에서 하룻밤을 묵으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과부 박씨가 억울하게 옥에 갇혔답니다. 최 부자가 집을 빼앗으려고 거짓 고발을 한 거지요. 그 부인은 착한 분이라오. 가난한 사람들에게 쌀을 나눠주던 분인데 이게 무슨 일이요. 주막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어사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어사는 박씨의 집으로 찾아가 곳곳을 살폈지요. 집안을 뒤지던 어사는 방 안에 숨겨진 나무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금괴와 함께 여러 문서가 들어있었지요. 어사는 그 문서들을 펼쳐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문서에는 십 년 전 최씨 가문이 저지른 역모와 비리, 그리고 무고한 강씨 노인을 모함한 증거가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중대한 증거로다. 어사는 문서를 품에 넣고 관아로 향했습니다. 다음 날 관아 동원에서는 특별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어사가 마패를 들어보이자 사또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최 부자도 무릎이 풀려 주저앉았지요. 과부 박씨를 끌어내거라. 박씨가 끌려나오자 어사는 품에서 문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 문서에는 십 년 전 최씨 가문이 저지른 모든 악행이 기록되어 있어. 강희준 선비를 모함하여 죽게 한 것도 그 재산을 탈취한 것도 모두 사실이요.
어사는 문서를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최 부자가 어떻게 뇌물을 주고 관직을 샀는지, 어떻게 강씨 노인을 모함했는지 그 모든 진실이 밝혀졌지요. 그리고 이번 사건 역시 최 부자가 박씨의 재산을 탐내어 꾸민 음모요. 사또, 그대는 뇌물을 받고 억울한 백성을 옥에 가두었으니 죄가 막중하오. 동헌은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지요. 최 부자와 사또는 즉시 체포하라. 박씨는 무죄요. 어사의 호령이 떨어지자 관졸들이 최 부자와 사또를 붙잡았습니다. 박씨는 억울함이 풀려 눈물을 흘렸지요. 며칠 후 최 부자는 공개된 자리에서 곤장 팔십 대를 맞았습니다. 어, 잘못했소. 용서해 주시오. 최 부자는 비명을 지르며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의 모든 재산은 몰수되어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누어졌고 그는 먼 섬으로 유배를 떠나게 되었지요. 부패한 사또 역시 파직되어 평민으로 떨어졌습니다. 벼슬을 빼앗기고 한양으로 압송된 그는 다시는 관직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지요. 반면 박씨는 누명을 완전히 벗고 떳떳하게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씨를 환영하며 길가에 양쪽으로 늘어섰지요. 박씨 마님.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하늘이 돕는다는 말이 정말이로군요. 사람들은 박씨에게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 박씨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도착한 박씨는 아들을 품에 꼭 안았습니다. 어린 아들은 어미의 품에서 한참을 울었지요. 어머니, 다시는 떠나지 마세요. 그래, 이제 다 끝났다. 우리 앞으로는 평안하게 살 거란다. 박씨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밤 박씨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꿈속에서 강씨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편안한 얼굴이었지요. 노인은 박씨를 향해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부인, 은혜를 갚았소이다. 십 년 동안 억눌렸던 한이 이제야 모두 풀렸소. 부인 덕분에 진실이 밝혀지고 악인이 벌을 받았으니 이제 저승으로 떠날 수 있게 되었소이다. 노인의 눈에서 평화로운 빛이 흘러나왔습니다. 부디 아드님을 훌륭하게 키우시고 남은 재산으로 많은 이들을 도우시오. 그것이 제가 바라는 바이옵니다.
꼭 그리하겠습니다. 편히 가십시오. 박 씨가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리자 노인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노인의 모습은 점점 흐려지더니 하얀 나비로 변해 하늘로 날아올랐지요. 꿈에서 깬 박 씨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새벽 하늘에 하얀 나비 한 마리가 유유히 날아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편히 가십시오. 박 씨는 다시 한번 합장하고 절을 올렸습니다. 며칠 후 박 씨는 재산의 일부를 털어 마을 절에서 성대한 천도제를 열었습니다. 스님들이 독경을 올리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강씨 노인의 명복을 빌었지요. 천도제가 끝나는 날 하늘에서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었습니다. 박 씨는 그것이 노인이 보내는 마지막 인사라고 느꼈습니다. 그 후 박 씨는 남은 재산을 현명하게 사용했습니다. 가난한 이웃들에게 쌀과 옷감을 나누어 주었고 마을에 서당을 세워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했지요. 흉년이 들면 곡식을 풀어 백성들이 굶지 않게 도왔습니다. 박 씨의 아들은 훌륭하게 자라 과거에 급제하여 청렴한 관리가 되었습니다. 어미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평생 백성을 위하는 삶을 살았지요. 세월이 흘러 박 씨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 이야기는 전설로 남았습니다. 한때 귀신이 나온다던 그 흉가는 이제 복을 부르는 집으로 불렸지요. 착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에게는 하늘도 복을 내린다더군. 그래, 박씨 마님처럼 말이지. 귀신도 감동시킨 그 따뜻한 마음이 모든 것을 바꿨다네. 마을 사람들은 대대로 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 나간다는 뜻이지요. 박 씨는 과부의 가난한 처지에도 좌절하지 않고 귀신이 나온다는 흉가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박 씨의 따뜻한 마음씨였습니다. 귀신조차 따뜻하게 대했던 그 마음씨가 결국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복을 불러왔던 것이지요. 진정한 부는 금은보화가 아니라 착한 마음씨에 있다는 것을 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